십일월 삼일 월요일이고요. 날씨가 정말 추워졌네요. 겨울이 또 시작되는 건가요? 우리나라 겨울이 정말 길죠. 거의 뭐 육 개월 정도 되는데, 음, 겨울이 정말 이 긴 우리나라, 예, 겨울 잘 보내야 될 텐데, 예, 이제 뭐 시작인데 어떡하나요? 우리네 인생도 이제 겨울이 다가오는 건가요? 음, 요새 그 제가 잘 보는 드라마가 있습니다. 제이티비씨에서 하는 거, 예, 대기업 자가의 어, 김 부장이라는 드라마인데, 와, 어제 사 회를 봤는데요. 그 저녁에 너무 늦게 해서 저녁에는 못 보고 제가 일찍 자서 아침에 이제 넷플릭스에서 그 채널 틀어주길래 봤는데, 어제 사 화는 좀 굉장히 좀 눈물이 나더라고요. 그 혹시 드라마 보신 분 계신지 모르겠는데, 어, 우리 좀 세대 그런 이야기죠. 쓸쓸한 이야기. 예, 김 부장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직장에서 어떻게든 살아남고 싶은데 삼십 년을 그 직장에 출근해서 대기업을 다닌다는 프라이드로 다녔는데 점점 능력은, 음, 떨어지고, 예, 젊은 친구들한테 채이고 끝까지 버티고 싶었는데, 음, 예, 버티지 못하고 결국 좌천당하는 걸로 어제 그 마무리가 됐는데, 그 류승룡 배우도 너무 연기를 잘하고요. 형님 제발 저를 버리지 마세요. 그 장면에서 정말 눈물이 나더라고. 예, 그거 보시면서 정말 공감 많이 되셨을 거라고 생각하고요. 우리 그 오십 대 중반 엑스세대들 남의 일 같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. 이 드라마를 보고 사람들의 생각이 어떤가 좀 궁금해서 댓글을 보려면 이제 유튜브에서 이제 짤막짤막하게 나오니까 유튜브 영상 보면서 이, 그, 이 드라마에 나오는 김 부장 캐릭터에 대한 사람들 생각을 좀 들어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젊은 친구들이 좀 댓글을 좀 많이 다른 것 같은데, 음, 굉장히 뭐 김 부장 꼰대 저런 사람 필요 없다, 어? 잘렸으니 뭐 능력 없으니까 잘려서 나가야지 왜 자꾸 사사로운 감정만, 음, 대입을 하냐. 그러니까 엑스세대 뭐 너무 싫다, 어, 저 나이 때 너무 싫다. 아, 그런 얘기 댓글들을 너무 보니까 기분이 너무 안 좋더라고. 나도 저 김 부장 같은 저런 캐릭터의 사람이고 저 시대에 살았던 사람이니까. 그러니까 나는 지금 뭐 직장을 다니면서 저 사람 김 부장처럼 뭐 저런 위치는 아니고, 예, 지금 저는 그냥 뭐 백수처럼 지내고 있지만, 어찌됐든 우리가 팔, 구십 년대 뭐 자꾸 꿀빨아니 어쩌니 그러면서 엑스세대 욕을 하고 그러는데 다 여러분의 아버지 어머님입니다. 그리고 우리가 그 시대에 태어나서 우리가 정말 월, 화, 수, 목, 금, 토, 예, 이렇게 일을 했고 지금보다 훨씬 더 노동의 강도가 센, 예, 그런 환경에서 다 먹고 살았죠. 그래도 어쨌든 그렇게 생존해서 지금 오십 중반, 예, 좀 있으면 이제 은퇴할 나이가 되는데, 이 나이가 돼서 음, 사람들한테 대접을 못 받고, 음, 뭐 이런 모습들 보니까 참 씁쓸합니다. 저런 거 보면 사실 뭐 이런 거 쓸모없는 얘기지만 공무원이 제일 나은 것 같고요. 예, 정년까지 보장되고 그래서 어느 정도 연차되면 그래도 어느 정도 대접받고 좀 편하게 이제 보직생활 마무리할 수 있을 텐데, 일반 사기업은 그렇지 않죠. 일반 사기업 같은 경우는 나이가 드니까 연차가 드니까 연봉은 많이 받고, 회사에서는 성과, 연봉을 저렇게 많이 주는데 그 정도 성과를 바라는데, 사실 나이가 있고 그만큼 이제 사람이 물러, 물를 수밖에 없죠. 나이가 들어가니까 감각이 떨어지는데, 그러니까 이 사람이 회사에서 더 이상 필요 없어지는 뭐 그런 존재가 돼버리고, 근데 그 아무리 젊었을 때 쌩쌩하게 그 날렵하게 어 머리도 빨리빨리 회전이 되니까 당연히 일을 잘할 수밖에 없고, 근데 이제 사람이니까 늙으니까 퍼포먼스가 떨어질 수밖에 없죠. 본인은 인정을 안 해도, 저기 김 부장도 본인은 굉장히 잘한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그렇게 인정은 못 받죠. 좀 안타깝죠. 그리고 제 주위에 지금 친구들, 회사 다니는 친구들이 저기 캐릭터 김 부장하고 지금 같은 그런 위기를 좀 맞으니까 좀 굉장히 좀 씁쓸합니다. 저도 회사를 그 운영해봤던 입장에서 확실히 그 나이가 들면 퍼포먼스가 떨어지는 건 사실입니다. 그리고 퍼포먼스가 떨어지는데 뭐 연차는 오래됐으니까 월급은 계속 많이 줘야 되니까 부담이 될 수밖에 없고요. 이거는 그 사기업, 민간기업의 어쩔 수 없는 태생적인 한계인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 드라마에서도 김 부장 그 상사가 계속 김 부장한테 퍼포먼스를 내라, 너의 능력을 좀 발휘해라 이러는데, 사실 그 태생의 한계 때문에 퍼포먼스를 더 이상 내는 게 불가능하죠. 그래서 김 부장이 결국 계속 감정에만 그 의지를 하고, 어? 그 자기 위에 상, 상사한테 형하고 나하고 어떤 사이인데 나를 내치냐 이런 식으로 감정적으로만 밀어붙이는데, 그 회사 조직이라는 건 그렇지 않죠. 결국은 조직은 나에게 필요 없으면 그냥, 음, 단칼에 그냥 무 자르듯이 자르는 정말 비정한 뭐 그런 사회일 수밖에 없죠. 그거 정말 자본주의의 굉장히 좀, 음, 모순이라고 할 수 있죠. 제 친구들도 지금 회사 생활하는 사람들 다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회사 그 사장 저 새끼 저거 피눈물도 없는 새끼라고. 내가 이 회사에 그래도 몇십 년을 이렇게 일했는데 그냥 예, 그 김 부장 진짜 이 김 부장하고 똑같은 다 그런 현실인 것 같습니다. 회사라는 조직이라는 게 그 자기는 그래도 내가 이만큼 회사를 오래 다녔는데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나, 예, 굉장히 배신감이 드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고요. 그 지금 뭐 우리 나이에 지금 어떻게 하겠습니까? 그렇다고 예, 뭐 진작에 뭐 회사에서 충성하지 마라 뭐 이런 말 지금 뭐 사실 뭐 의미가 있을까요? 그럼 어떻게든 뭐 지금 살아있는 동안 뭐 잘리지 않고 아직까지 버틸 수 있으면 최대한 버티고, 그리고 뭐 자기가 또 나름 생존할 수 있는 제이, 제삼의 직업을 예, 계속 준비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
언제까지 나를 누가 도와주는 것도 아니고 내가 저기서 월급 받고 일을 하는데 저기서 내가 쓸모가 없어지면 당연히 나를 자를 수밖에 없는 거고요. 거기에 대해서 너무 울분만 갖고 그래봤자 본인만 힘들 것 같고요. 네, 어찌됐든 기회가 있을 때 제이, 제삼 내가 언제든지 내쳐질 수 있으니까 내가 이 세상에 그냥 내쳐졌을 때 치킨집 말고도 내가 할 수 있는 뭐 다른 것들을 충분히 그렇게 준비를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나이가 있어서 세상에 내팽개쳤을 때 뭔가 다른 일을 한다는 게 너무너무 어렵죠. 다른 일을 한다는 게 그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정말 노동의 경직성이 너무 커가지고 나이 먹으면 취업이 정말 힘들어요. 그러니까 저도 사업 그 잘 나가던 사업 망하고 이렇게 혼자 됐을 때 굉장히 힘들었습니다. 이게 적응도 굉장히 좀 힘들었고요. 근데 어쨌든 세월이 약이라고 시간이 지나니까 적응이 되더라고요. 근데 이제 저도 매번 얘기하고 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하잖아요. 나왔을 때 세상에 내팽개쳤을 때 섣불리 사업하지 마라, 창업하지 마라, 그리고 준비 없이 뭐 주식이라든가 이런 거 하지 마라. 주식 얘기는 제가 너무 처물린 얘기를 많이 했으니까, 예, 일단 자신의 어떤 지금 뭐 세상에 내팽개쳤을 때 너무 당황을 하게 되니까 급작스럽게 뭔가를 자꾸 해야 된다는 이런 생각으로 뭔가 일을 벌리는데 절대 그거 말리고 싶습니다. 저도 말리고 많은 사람들이 말리잖아요. 많은 사람이 말릴 때는 반드시 그 이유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절대로 뭔가 세상에 내팽개쳤을 때 섣불리 급하다고 뭔가 이렇게 바로 일 벌리지 마시고 천천히 잠깐 그동안 이십 년, 삼십 년 동안 내가 그래도 열심히 달렸으니까 조금만 쉬자. 예, 잠깐의 시간을 갖고 좀 쉬면서 세상을 둘러보고 그다음에 준비를 조금 갖추고 뭔가를 하면, 예, 그래도 큰 실패 없이 행복한 노년을 좀 보낼 수 있지 않을까, 좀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. 그리고 나오는 순간, 그리고 세상에 내팽개친 순간 지난달의 모든 거는 다 잊어버리고 그냥 좋은 추억으로 갖고 그냥 나 자신을 좀 낮추고, 그래 세상에 직업은 귀천이 없고 뭐든지 그냥 내가 편하게 그래도 나를 불러주는 데 있으면 거기에 그 돈은 주는 게 뭐 전에보다 마음에 들던 안 들던 그거에 또 만족하고 살면 되니까, 그러니까 지난 시절에 나를 그냥 좋은 추억으로만 갖고 잊어버리고 그냥 새 출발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하여튼 절대 급하게 서두를 필요는 없어요. 그냥 세상에 내 팽개쳐져서 혼자가 됐을 때 나를 도와주는 사람은 실질적으로 많이 없거든요. 그러니까 나를 도와주는 사람은 결국은 본인이고, 본인이 혼자 스스로 좀 마인드 컨트롤 하면서 잠깐 여유를 갖고, 예, 뭔가 이렇게 세상을 좀 둘러보고 차근차근 둘러보면 안 보이던 게 보이실 것 같습니다.
그리고 뭐 다 아시는 얘기겠지만 계속 저도 얘기해 드리지만 건강, 예, 건강 챙기시는 거 정말 이게 다른 거 무엇보다 제일 중요하고요. 스트레스 받지 말고, 스트레스 안 받을 수는 없겠지만 그냥 생각해 보면 그냥 때가 됐구나. 그리고 때가 됐으니까 내가 슬슬 뭐 다른 거 준비하면 되겠다. 슬슬 놀면서 뭐 다른 거 좀, 어, 쉬면서 뭐 하지. 그동안에 이 자리, 이, 이 자리에서 좀 잘 뭐 어쨌든 살았으니까 이제는 좀 요 자리 좀 내려놓고 한 단계 밑으로 내려가서 뭐 사람들하고 어울려서 산다. 그렇게 생각하시면 좀 편하지 않을까요? 마인드 컨트롤 굉장히 중요하고 한 단계 그 짐 내려놓는 거 굉장히 중요하고, 그리고 때가 되면 다 적응이 됩니다. 적응이 돼서 새로운 환경에 음, 도착했을 때 그 환경에 도착해서 잘 적응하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. 어제까지는 내 밑에 많은 직원들이 있었고 내가 이렇게 사인, 사인 하나 하면은 이게 이제 일이 척척 진행되고, 예, 대기업에서 또는 어떤 그 어떤 조직에서 무슨 님, 무슨 님, 선배님, 선배님, 네, 이런, 예, 존경의 소리를 들었으면, 예, 그동안 잘 사는 거죠. 그리고 나서 그 자리를 내려놓고 다른 데로 이렇게 내려오면 그때는 뭐 아저씨, 아저씨 이게 되는 겁니다. 근데 그 뭐 아저씨란 얘기 들으면 어떻습니까? 예, 자기 생각이 나름이죠. 예, 편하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일 중요한 거는 건강이고 건강보다 더 중요한 거는 없습니다. 자, 우리 김 부장 보면서 좀 굉장히 슬픈 생각이 좀 많이 들었는데 뭐 인생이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어쩔 수 없는 거고요. 또 그렇게 또 살다 보면 적응이 되는 겁니다. 아, 좋은 하루, 좋은 일주일 또, 예, 즐겁게 시작하시죠.